그분이 필살기입니다. 네, 저도요 보여드리겠습니다. 바보같이 착한 사람아 같이 살아온 고맙고요 감사해요.
가수 강문경, 예, 그분이 나의 필살기다. 나도 뭔가를 보여주겠다 라면서 노래하는 강문경의 모습 보이십니까? 정말 그분이 필살기가 맞네요. 예, 여심의 마음을 사로잡는 매력적인 음색, 역시 강문경. 그 누가 당할 수 있습니까? 남자의 노, 남자는 말합니다가 원래 평범한 노래였는데요. 강문경이 부르니까 명곡이 되어버렸습니다. 명곡 제조기 답습니다. 압도적인 노래 실력으로 역시 강문경 어마어마합니다. 어쩜 이렇게 과하지 않고 절절함과 애절함을 표현할 수 있을까요? 정말 대단합니다. 네, 강문경의 노래는 늘 말하듯이 부르시기에 듣는 이에게 바로 감정이입이 되죠. 역시 마술사 답습니다. 가수 강문경, 감미롭고 애절한 음색, 어쩔 겁니까? 정말 대단한 가수 강문경입니다.